안녕. 아, 다른, 어, 어.
정민호 예찬이 투누나라면 무슨 말씀이에요, 애정 가득 다정하고 다정하구나.
아니에요. 아, 근데 어제 혜진 언니랑 안 온 거 좀 서운한데?
어, 그럴 것 같아?
남동생 있어요?
어, 있어. 너랑 동갑이야.
어, 진짜요?
어.
어떤 스타일이에요?
삼 번이지, 뭐. <laughs> 어제도 싸웠어.
근데 오히려 매일 싸우는 누나가 어쩔 수 없게
어. 응.
아니, 근데 어제 그러니까 보러 왔었어야죠.
이따가 시간 지나면
이게 그러니까 이게 한 번 한 번 한 번을 다 소중히 생각.
그럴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 왜 웃어?
선생님.
아니, 왜 웃어? 이유를 빨리 말해줘.
볼 때마다 웃겨요. 아, 아직도 하고 계시네.
야, 나 인대 늘어났대. <laughs> 아, 저번에 우리 카드값 얘기했던 거 기억나?
아유. 네. 누구 거였어요?
너 지영이가 샀어. 너 근데 왜 내 거, 내 걸 찾고 싶어서 왜 그랬어?
아, 진짜? 저요?
어.
아, 그냥 뭔가 조금 좀, 아, 뭔가 정민 씨는 약간 좀 골탕 먹이고 싶은 스타일이시네.
헐. 야, 나 진짜 돈이 없어서 진짜 신용카드로 긁을 뻔했는데.
미안합니다. 비 오는 날 헤어진, 이거 먼저 해야 돼요.
아, 오늘 무슨 날이게? 아, 빨리, 어, 빨리 해줘.
비 오는 날 헤어진 전 애인이 우산 없이 걸어간다.
하나밖에 없어.
전 애인, 전 애인.
내가 저 애인이야?
네.
내가 걸어가면 너 안 씌워줄 거잖아.
저요?
어.
네, 전 우산 같이 쓰는 거 싫어해가지고 그냥 지나갈게요.
알았어? 오늘 무슨 날이게?
네, 무슨 날이에요?
무슨 날이게?
제 백 일이에요?
아니, 이백 일.
이백 일이에요?
어.
이백 일 축하해요.
어, 고마워. 자. <laughs>
아, 무슨 이런 뚱뚱한 포차코 반지를.
초코한테 왜 그래? 어제 너 너무 멋있어서 반했어.
저요?
어.
어제 오셨어요?
어제, 어.
선생님도 그럼 어제 약간 물에 빠진, 물에 빠진.
<laughs> 그래, 나, 너가 타투하라 했어. <laughs> 아니, 이거.
또 까르르 까르르 웃네.
아니, 이거 맞아. 아니, 이거 봐달라고. 너가, 너가 써준 걸로.
테이프예요, 혹시?
아, 이거 타투 스티커야.
제가 쓴 거예요, 이거?
어, 네가 쓴 거야.
그래요? 왜 갈라고 해요, 근데?
아, 아니, 가라고 하셔서.
보고 싶었어요? 어제 고생했어요.
어, 나도 보고 싶었어. 어, 안녕.
안녕.
아,
어제 보러 왔어?
아, 왔어.
재밌었어?
어, 재밌었어. 나 진짜 반.
몇 시까지 놀았어?
어제? 어제 여덟 시? 아, 일곱 시?
우리 없는데 여덟 시까지 있다 갔어?
아니, 오빠. 아, 아니야.
뭐, 왜?
아니야.
뭐?
아니, 오빠.
말해.
나 오빠 따라서 귓바퀴 뚫었어.
와, 안 아파?
사실 뻥이야. 진작 뚫었, 진작 뚫었어. <laughs> 아니, 오빠 나,
아, 미안해요.
그래도 재밌어? 놀리니까?
어. 나 엠비티아이 뭐일 것 같아?
말 안 해요?
너? I.
어?
I.
I?
어.
틀렸어.
E야?
E야.
네.
뭔가 E일 것 같아서 I로 한번 꺾었는데.
그리고?
어, E S.
잘 됐는데요? 이게 조금 더 깔끔하게 나온 것 같아요.
S? 어, 다 틀려, 오빠.
네.
이엔티피?
이엔에프피야.
다 틀렸어.
<laughs> 아니, 내가 프롬 보는 거 혹시 봤어? 내가 오빠 백무 때 그거 뛰다가 미끄러져서 넘어지는 상상을 했단 말이야.
어떤 거?
그래서
넘어진 사람 저기 있잖아.
<laughs> 아니, 백덤블링 하다 넘어지는 줄 알고 친구들한테 막, 아, 진짜 민석 오빠 넘어지면 어떡하냐
어.
제가 일 등이군요.
<laughs> 했는데 막, 어, 너 그럴 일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 이랬는데 오빠 아예 안 했도 안 돌았더라고.
거기가 너무 미끄럽더라.
그치?
그래서 너 한 명 넘어졌잖아.
예, 이 프로의
<laughs> 아, 진짜 어제 너무 멋있었어. 반했어.
고마워.
<laughs>
고마워. 뭐가 제일 좋았어?
어제? 어제 백점부패. 내가, 어, 백점부패, 아니, 내가 락땡 때 입덕해서 백점부패를 아예 생 처음 봤어.
백점 뷔페.
어.
진짜?
그래서 진짜 멋있어.
부셔본 적이 있긴 한데.
그래서 나 찍은, 나 인대 들어.
근데 손목 왜 그래? 왜?
아, 일하다가.
일하다가?
어.
놀다가 다친 거 아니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치지 마.
어, 알았어. 어제, 어제 우리 봤어?
봤죠?
뻥.
왼쪽에 있었잖아요.
너의 기준 왼쪽?
네.
어, 맞아. 너 어제, 월- 어제 왜 물총 안 뿌렸어?
안 나왔어요, 물총이.
<laughs> 그니까.
<laughs> 봤잖아요. 땡겼는데 안 나와요.
<laughs> 안 나와가지고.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가지고.
그래, 너 계속, 어, 어떻게 하는지 모르, 몰라하는 것 같다.
근데 준민이도 쌌는데 저는 쏘고 싶었는데 안 나와가지고 물총을 다 맞추고 싶었는데.
같더라. 어. 그래. <laughs> 우리는 썼는데, 너한테.
아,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너 어깨 어제 뭐 파스 붙인 거야?
네. 아, 그게 뭔가 전날부터 어깨가 아프더라고요.
아. 어, 아팠어? 어.
이게 비 오는 날, 비 오기 전날부터 어깨가 아파요.
아, 왜 아, 어. 멋있는, 어.
어깨가 전날부터 엄청 아파가지고 전기 치료를 받고 그다음에 그냥 일정비가 더 어깨를 많이 쓰다 보니까.
어, 그래서 많이 아팠네. 어, 맞아. 백점부패. 어제 내가, 내가 락땡 때, 아니, 하면서 들어줘. 내가 락땡 때 입덕해서 백점부패 어제 처음 봤단 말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음.
그래서 진짜 멋있었어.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거야?
죄송해요, 제가 멀티가 안 돼가지고.
아, 알았어. <laughs> 안녕.
안녕, 정민이.
어제, 어제 우리 봤어?
아, 뭐, 아니 근데 어제 사실 땀 때문에 눈을 못 떠가지고.
아니, 우리도 물 너무 뿌려가지고.
아니 근데 나 팬분들이 그렇게 물에 젖은 생쥐꼴인 거 처음 보더라.
그니까, 아니, 나, 아니, 약간, 그, 너, 너 앞에 한 분 더 있었잖아, 무대가. 그래가지고, 우리한테 이미 물, 이미 다 져, 다 져가지고.
어.
아니, 막 우리가 이런 꼴로 애들 보고 싶지 않다고.
<laughs> 아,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
아, 나, 어, 아니, 나, 나 락땡 때 처- 입덕해가지고, 백점부패 처음 봤단 말이야.
응.
나 백점부패 진짜 좋아하는데.
어.
그래가지고, 어, 멋있었어. 어제 완전 로띠 됐어. <laughs> 백점부패 전 좋아가지고, 우리 노래방 가서 세 번 불렀어.
몇 점 나왔어?
아, 우리 점수 제거.
아, 아, 오케이.
어.
인정. 네.
넘어진 거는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부끄러웠어, 진짜.
아, 아, 너가 너무, 너무 웃긴 것 같아.
갑자기 홍산한다고 또 생각난 거야?
아니, 어, 어, 아니, 너 진짜 홍간한다, 약간. 우리 어제, 아, 그 맨날 보니까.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안 보면 안 돼.
안 질려?
어? 안 질려. 한 여자? 아, 잘생겼다고? 어, 멋있다고. 알았어, 알았어. 미안.
핸드폰 그만하실게요.
죄송해요. <laughs>
아니 지금 여기와 이, 이, 이 짧고 부족한 이 시간 동안 핸드폰으로 할 게 있어요?
네? <laughs> 뭐야? 묻었어? 아, 네임펜 묻었다고?
여기 장소 어때요?
그래? 어. 좀만 이따가 해줘. 어, 좀만 이따가 해줘. 좀만 이따 해줘.
너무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반응.
어?
야, 야, 이정민. 답변해주세요. 카메라 주세요. 카메라.
아, 미안. 아, 미안해.
아, 빨리 답변해주세요.
아, 미안. 아, 미안, 미안, 미안.
해주세요, 빨리.
아, 미안. 아, 알바, 알바 전화.
가자고? 출시를 왜 가냐고요?
어, 걔 이름 기억나? 걔 이름 지어줬는데 기억나?
어, 언니가 좋아하잖아.
다시, 다시 지어봐, 그럼.
얼굴 안 나와.
어? <laughs> 아니, 이름 지
아, 예롬이었다. 예롬.
아니야. 하, 그거에서 하나 더 정했어. 바꿨어.
바꿨어?
오로미.
오로미?
어.
오로미가 마음에 들어? 근데 이거 병아리잖아.
어. 근데 <laughs> 아, 왜?
어쨌든 치킨이니까.
어.
머리는 원래 뿔고 있어요.
영어로, 영어로.
왜 그래요?
오로미? 오케이, 오케이. 응? 리치? 아, 우리, 우리 강아지?
강아지 있네.
어. 왜 근데?
리치?
아니야. 리치가 더 귀여워. 응? 뭔 소리야? 너가 리치라고? 너가 왜 리치야?
어, 이거 야, 너 균형의 신이다.
에? 다시 불러줘.
Sorry. One more time은 안 돼.
아, 죄송해요. 뭐야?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웃김? 준현이 개그맨이네?
고양이 까르르 까르르 고양이 거울 보고 있었어.
언젠간.
이 프로.
아, 어떡해.
손님이요. 이거 뭐예요? 찍지도 않고. 다시 해야 돼. 배터리가. 어머, 이게 뭐야? 이거 마음대로 메시지 마시죠. 이거? 이거? 감사합니다. 사업하세요. 감사합니다. 선물입니다. 우와. 아니 이따가 보다가 재미없으면 이거 하자. 어, 아니 우리 셋이 셋이 못 나와. 우리 진주랑 퍼포먼스. 네. 나 그러면 해야 돼. 아니요, 제가 제가 아 귀여워. 방금 여자 소리 뭐니? 이쪽이 이쪽이 나와. 근데 그 멘트 대형이 중요하긴 함. 맞아. 저번에 나 멘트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 받았잖아. <laughs> 아니 김규빈 파트 언제 나와? 아니 강아지 어딨어? 아, 아 귀여워. 아 이거 진짜 귀여운데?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거 <laughs> 아니 너무 귀여운데? 아니 강아지 언제 나와? 뭐야? <laughs> 귀여워. 아 이 파트 좋은 매치 파트 인정. 아니 왜 계속 뮤직택시 왜 계속 나오는 거야? 가시라고요. 가시라고. 아니 뮤직택시 브이로 그거야? 뮤비야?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 박건웅입니다. 저희가 또 사 집 빠르게 준비했는데 또 예쁘게 봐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고 저희도 진짜 열심히 이 갈고 어, 준비했으니까 많이 성장한 모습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풀자리 앉았더니 키보드가 <laughs> 엥? 이거 막 이게 다라고? 구라치지 마시길.
그냥 셀프조리다.
아니, 아, 나 감자튀김 먹고 싶다고. 나 불닭 먹고 싶다고. 아, 맛있겠다. 육개장 진짜 오랜만이다.
오늘의 제 최애는 예찬이에요.
수박 주스와 닭강정. <laughs> 웃기게 하지 마셈.
네가 먼저 웃겼잖아.
먹자 먼저.
제발.
아, 예찬아 오늘 너무 예쁘다. 아, 야, 예찬이 나랑 진짜 말래.
뭐야? 우진, 아, 예찬이 언니 안 더워? 아, 우진 너무 귀여워.
있잖아, 저녁보다 제가 더 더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우진이가 제일 더워.
말이에요.
어? 아니, 뭐. 진짜 나 진짜 반했어. 나도 진짜 반함.
나도 반했어.
아, 잘생김. 와, 연예인이다. 와, 저 연예인 처음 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안해요 오늘.
전 알죠?
네, 정민 씨.
감동이에요.
미안해요. 아, 사람들 다 미안하다고 전해.
아, 오케이, 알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 뭐라고? 아, 오빠 보고 싶었어.
그러니까 오늘 응원 크게 해야 돼.
아, 알았어.
재밌게 놀고. 안녕.
이건 아니잖아.
어, 뭐야? 머리 잘랐네? 엄청 짧게 잘랐네?
나 아까 후로 보내다가 오타를 좀 냈거든?
티아이오티는 안 되지.
근데 그게 금칙어일 줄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안녕. 정민.
아, 안녕. 정말 더워 보인다.
그러니까 나 새까맣게 타면 어떡하지?
괜찮아, 그게 더 멋있어.
오케이.
안녕?
어, 정민.
어, 어, 너 알아?
알죠?
어. 안녕?
이렇게 많이 본 얼굴인데?
어?
제.
어.
배.
어? 아, 아니야.
아니, 조용히 할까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고마워. 아니, 아니, 아니야.
다음에 티아이오티 팬사에서 만나요.
어, 아니, 당연 나도, 나 항상 가잖아. 아, 알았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보고 싶었어. 어, 진짜 예뻐. 아, 진짜 흑발이 진짜 남자.
이거 울트라인데? 내, 내 거야.
아, 여기 있다. 어떻게 너무 예쁜데?
레알.
아니 이거 이거 건웅아, 너 정민이 누나 알지? 내가 정민이랑 친하고 친구거든? 어. 누나가 영통하면 누나 한마디로 뭐라고 해줬으면 좋겠어? 누나가.
오, 나의 로미오.
그리고 너 서울소식 갔다가 한국 올 때 정민이가 준 나시 입었더라? 그 디젤 나시?
어.
입어줘서 고맙대. 그리고 이거 소개해줘.
네.
이거. 정민이가 저번에 대면 왔을 때 두 개 중에 하나 고르는데 너가 센스 없게 진짜 하나만 골랐다고 화냈어. 그래서 내가 나머지 하나 달라고 해서 가져온 거야.
아, 여기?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리 먼저 이동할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얼른 사.
잠깐만. 잠깐만, 이거 몇 번이에요, 누나? 몇 번이에요?